노사는 뭐 기본적으로 성리학 이런 나오는데 뭐 제가.
지금부터서 제1주제에 대해서 전남대학교 철학과 연구교수이신 이향준 교수님께서 제1주제에 대해서 토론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제1주제에 대한 논평을 맡은 전남대 철학연구교육센터 이향준입니다. 박학래 교수님은 사실 박사학위 논문으로 2001년에 저보다 1년 먼저 썼습니다. 노사 기정진 철학사상 연구를 제출하시고 또 본인도 말씀하셨지만 충청도 출신으로 우연찮게 군산대에 부임하셔가지고 지금까지 국내에 몇 안 되는 기정진 선생하고 노사학파 연구에 관한 주된 연구자 가운데 한 분이시고, 아마 현재 수준에서 보자면 기정진 선생하고 노사학파에 관해서 가장 포괄적이고 또 지속적이고 풍부한 연구 성과를 보여주고 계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노사 선생 개인, 또 노사학파, 그 형성, 인적 구조, 철학적 특징, 그리고 문인 집단들이 남긴 학술적인 성과, 특히 이제 저희들이 외필과 남량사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런 것과 얽힌 성리 논쟁에 대한 개요에 관한 종합적인 상황을 발표하실 수 있는 분이고, 실제로 이 글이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글하고 선생님의 참고문에도 있지만 2018년에 발표한 노사학 연구의 현황과 과제 이 두 개만 보면 당대의 노사학파 연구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야 될지가를 파악하기에 아마 무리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런 겁니다. 네, 19세기 중후반에 걸쳐서 활동한 성리학자로서의 기정진 선생, 그리고 호남과 영남 우도를 아우르는 지역적 토양을 배경으로 구축된 노사학파, 직전문인 594명, 제전 2888, 삼전 4240, 1960년을 기준으로 사전문인 336, 어림잡아서 8,000명에 이르는 문인 집단이 존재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분들이 만들어낸 인적, 사회적, 물적, 지적 유산들이 오늘날까지 존재하고 있다.
이걸 보고해 주시고 계시니까 그러면 이런 지적 배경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에 관해서는 박석무 이사장님께서도 간단히 언급하셨고 박학래 선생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조금 만시지탄의 감이 있지만 저희 전남대 철학연구교육센터에서 2019년부터 한국연구재단의 재원을 받아서 6년 동안 연구를 진행할 예정이고 지금도 2년이 지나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 성과를 아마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되고 저희들이 1년에 기존의 연구 성과를 종합하는 총서 한 권하고 그리고 저술, 번역서를 포함해서 저술을 한 권 내게 돼 있고 그래서 2년차 4권이 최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요 관계되신 분들한테는 배포를 해드렸습니다. 저 바깥에 주소를 적을 수 있게 저희들이 종이를 마련해 놨으니까 저희들이 국비를 받아서 진행되는 연구비라 필요하신 분들은 주소를 적어두시면 저희들이 무료로 배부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들 연구를 지켜봐 주십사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짧게 55쪽에 세 번째 문단과 네 번째 문단만 읽는 것으로 논평을 가름하겠습니다. 발표자가 제공하는 이상의 내용들은 현재 우리들이 기정진 선생과 노사학파를 배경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비록 이 글이야 종합적인 보고이기 때문에 그 이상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지만 현 시점에서 볼 때 가장 시급한 것은 박학래 선생님의 글이 언급하는 전 범위에 걸친 지적이고 역사적인 유산들의 실제와 현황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규모와 현황의 파악을 기초로 삼아 현대적인 가치를 재구축하는 작업에 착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여기 계시는 많은 분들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의 생산적인 아이디어들이 모일 수 있는 모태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사선생이 배양된 고산서원을 비롯한 각종 유물유적의 보존, 활용, 노사학파라는 이름으로 생산된 학술적인 저술들에 대한 종합적인 정리, 활용, 또 정신적인 유산으로 남겨진 지적 자산들에 대한 학술적인 연구, 어떻게 확장할 것이냐. 또 이제 심지어는 이것을 토대로 나아가면 이제 문화관광하고 연결된 현재적인 실제적 가용성까지를 어떻게 검토할 것이냐라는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비록 2년, 3년째지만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께서도 음으로 양으로 많은 도움을 주십사 하는 말로 제 간단한 논평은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 주제에 고영진 광주대학 교수님께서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네, 광주대 고영진입니다. 저는 그냥 그 토론문을 갖다가 쭉 읽는 식으로 그냥 그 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김봉곤 선생님의 노사의 사회개혁론은 노사 기정진과 그 문인들의 사회경제개혁책들을 살펴본 것입니다. 먼저 기정진 개인의 사회경제적 지위와 1962년 농민항쟁 직후 저술한 임술의책의 내용을 살펴보고 이러한 개혁책들이 성리학뿐만 아니라 그의 궁핍한 삶 그리고 세도정치기의 정치 사회적 모순에 대한 자각 속에서 형성되었다고 보았습니다. 이어 병인양요를 전후해서 올린 병인소 등을 통해 기정진의 위정척사 사상과 사회개혁책들을 살펴보고 그의 개혁책의 핵심으로 별인심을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안중섭, 이채선, 기향현 등 기정진 문인들의 사회개혁책을 검토하여 이들의 주장이 동학농민혁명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밝히고 마지막으로 기정진의 사회개혁론을 현대적으로 어떻게 재해석할 것인가에 대해 발표자의 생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토론자는 김봉곤 선생님의 발표의 내용에 대해 큰 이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의문점과 보완점을 언급함으로써 토론자의 의문을 가름할까 합니다. 먼저 1장에서 발표자는 노사학파에서 주장한 개인과 사회에서의 의리정신과 공공의 사회질서 확립이 시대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1894년 동학농민혁명에도 심대한 영향을 끼쳤고 3.1운동이나 4.19 혁명, 5.18 광주민주화운동 등에서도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에서 그러한지 언뜻 머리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마찬가지로 4장에서도 노사철학이 갖고 있는 공공성의 측면이 봉건사회가 오늘날과 같은 시민사회에서 시민이 주체가 되는 공공의 사회 건설에서 재해석되어야 하고 또한 남북분단이나 노사 갈등을 극복하기 위한 방안 역시 별인심의 차원에서 노사의 사회개혁론이 재해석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재해석해야 할 것인지도 좀 궁금합니다. 둘째, 발표자는 기정진의 임술의책에서 토지 소유의 한계를 둘 것을 주장하고 이러한 주장은 궁극적으로 토지 소유를 공평히 하자는 것으로 보았는데 과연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조선시대에도 토지 소유의 한계를 두자는 주장은 여러 학자들이 했는데 그러면 그들의 주장도 토지 소유를 공평히 하자는 것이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셋째, 사장의 기정진의 문인들의 사회개혁책을 서술하고 있는데 주가 없어서 누가 어떤 주장을 했는지 아니면 여러 명이 공통으로 주장한 것인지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근거를 달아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넷째, 사장에서 기정진 문인들의 사회개혁책이 동학농민혁명으로 이어진다는 주장의 근거로 무장 기포 시 동학농민 지도자들이 내건 포고문을 인용하고 있는데 사실 내용만 본다면 발표자도 언급했듯이 유교적 경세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동학농민군들이 주장했던 폐정개혁안의 내용과는 많은 차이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사상적으로 계승했다든가 큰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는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발표자는 생을 즐기는 일이 없게 되었다는 것에서 토지나 조세 문제가 심각함을 간접적으로 암시하였고 나라의 근본은 백성이라는 말로 개혁의 의지를 포괄적으로 언급하였다고 보고 있는데 이러한 해석 역시 논리적 비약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조선시대에도 수도 없이 나오는 문구 중에 하나가 일반 백성은 양반들의 토지는 산천, 토지의 경계는 산천을 이은 반면에 일반 백성은 바늘 하나 꽂을 땅도 없다는 것이라든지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라고 하는 말들이 수도 없이 나오는데 이러한 것들은 포교문의 내용과 별로 차이가 없다는 것이죠. 다섯째, 종합적으로 말하면 전근대 시기 한 인간이나 집단의 사상의 현대적 계승 또는 재해석을 언급할 때는 좀 더 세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2001년 이황 탄신 500주년이 되던 해에 여러 관련 특집 프로그램이 만들어졌는데 거기서 퇴계 이황의 사상이 오늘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주장까지 나왔던 기억이 선명합니다. 사유체계 전체의 특성과 시대적 한계를 감안하지 않고 그 사상 속의 일부 내용이나 용어만 가지고 그것들을 확대 해석할 때 나올 수 있는 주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철학이 아닌 역사학에서는 이러한 문제에 더욱더 신경 쓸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부족하나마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노사의 사회권에 대한.